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스시남 품으로 돌아갈 줄 알았던 칸나가 다시 등을 탁 돌려가지고 우리 한남들의 품으로 되돌아왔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칸나가 아니라 헤비라는 이름으로 돌아왔어요. 원래 처음에 아이리 칸나가 스텔라이브 졸업하고 스텔라이브 나가서 일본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냐, 얘 뭐 일본어도 할 줄 알고 하니까 일본 시장에 도전하는 거 아닌가, 요런 이야기가 나왔었단 말이야. 그쵸? 근데 솔직히 얘가 일본 활동은 망했잖아. 일본 활동 망하고 한국에서 성공했고 시청자들 대부분이 한국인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솔직히 일본 가는 게 말이 안 됐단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 활동할 확률이 높았어요. 근데 왜 일본 가냐는 이야기가 나왔냐면, 기업세 이적 아니야? 일본 기업에 오디션 합격한 거 아니야? 그리고 스텔라이브를 버리고 갈 정도다고? 스텔라이브 같은 대한민국에서 원투탑 하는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회사로 이적할 정도면은 그 회사가 어마어마한 회사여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게 그런 회사가 얼마나 되겠어? 홀로라이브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최근에 보니까 로보코랑 합방도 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거 설마 칸나가 막 데바이스 리그로스의 오리지널곡 순간 하트비트 명곡이다 막 이딴 소리 했단 말이야. 이거 설마 너 그렇게 hololive 빨아대더니 너 데바이스 합격해가지고 그래가지고 호로라이브랑 알게 되고 hololive 친구들이랑 친하게 지내고 그랬던 거야? 이래가지고 이거 잘하면 진짜로 일본 시장 갈 수도 있겠다. 스시남들의 품으로 돌아갈 수도 있겠다. 요런 이야기가 나왔었다 이거죠. 근데 결국 칸나는 일본 시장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한남들의 품으로 돌아오는 결정을 내린 겁니다. 그러니까 봐봐, 칸나가 한 말 중에 진짜 진실도 있었던 거야. 뭐야? 이적 아니다. 기업세 들어가는 거 아니다. 가수 데뷔 아니다. 그 말만큼은 진짜 진실이었던 겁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헤비로 활동을 하다가 또 인지도 쌓아가지고 일본 기업에 들어가가지고 또 활동할 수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헤비가 버튜버 개인세 활동하면서 50만, 60만 찍는다. 그 다음에 호로라이브의 데바이스 3기생으로 이력서 넣는다. 합격할 수도 있다니까. 그쵸? 그러니까 미래를 확정짓기는 어렵지만은 어쨌든 지금은 개인세 칸나로, 개인세 헤비로 활동할 예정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너무 먼 미래에 걱정을 하지 마. 지금 순간을 즐기란 말이야. 그쵸? 일단은 우리들한테 돌아왔으니까. 그쵸? 자, 일단 헤비가 한국 활동을 준비한 이유는 뭐 너무나도 당연하게도 자기 팬들이 다 한국인이라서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기 팬들을 살리려면 무조건 한국 시장에서 활동하는 게 맞다 이거죠. 그리고 졸업 후에 활동 재개를 한 헤비 계정 트윗도 일본어가 아니라 한국어 트윗을 통해 가지고 한국인 팬들이랑 계속 소통을 해왔잖아. 그럼 뭐야, 한국 복귀한다는 소리예요. 그쵸? 그래가지고 사실상 한국어 트윗을 쓰면서 한국인 팬들 관리하고 나 복귀할 거니까 기다려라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었다 이거죠. 그리고 마침내 헤비 새로운 디자인 올라오면서 본격적으로 데뷔가 준비가 다 돼가는 거예요. 그죠? 이제 곧이라니까. 언젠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이번 달 안에는 데뷔 방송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된다 이거죠. 자, 어쨌든 많이 추웠죠 여러분. 기나긴 겨울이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언젠가는 봄이 온다니까. 그러니까 얘 참 못된 애야. 한남들 다 얼려놓고 가놓고 어디 바다 건너 스시남한테 가려고 해! 어? 그쵸? 절대 용서 못하지. 스시남 품으로 갔으면 바다 헤엄쳐 가서라도 데리고 온다. 누가 일본어 못하는 줄 알아? 그쵸? 근데 뭐 hololive 들어간 거다? 그러면 내가 용서해 줄 수 있거든. 그치만은 개인세 헤비로 활동하는데 일본 시장에서 활동하는 거는 용납 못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지금 한국에 팬들이 다 있는데 한남들 상대로 장사하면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데 왜 굳이 일본 가서 고생을 하냐고. 그럴 필요 전혀 없다니까. 그쵸? 어쨌든 간에 칸나의 한국 시장에 복귀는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뭐 걱정할 필요도 없었던 거야. 그쵸? 근데 막 일본 시장이 또 인구가 크고 버튜버로 성공하려면 일본이 또 맞다. 그리고 뭐 hololive, 데바이스 이런 게 있으니까 우리가 괜한 걱정한 거야. 그쵸? 어쨌든 다시 한번 아이리 칸나의 복귀를 환영합니다. 아, 그쵸. 앞으로는 칸나가 아니라 헤비란 이름으로 활동하니까 여러분 틀리지 마시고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자꾸 헤비를 칸나라고 부르면 우리 강지 누나가 이놈 하니까. 그쵸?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